오늘 우리가 주제는
네.
네.
아니지만 그리고 어저께 뉴스트라다무스 좀 다뤘지만 저는 이와 관련해서 민주당 그 당직 개편 얘기를 아주 짧게 하, 좀 하고 싶어요.
네. 네.
아, 나 그 얘기를 좀 왜냐면 그 아까 전에 우리가 그 처음 시작할 때에 민주당 지지율을 했자 얘기를 했잖아요.
아, 합시다, 합시다. 네.
우리 국민의힘 지지율 얘기를 하고 지금 보면 그 민주당 지지율이 더 많이 나와요.
네. 음.
보면 그 오차범위 바깥으로 민주당이 지금 더 잘 나오거든요. 지지율이. 그런 여론조사가 있거든요.
네.
근데 생각해 보세요. 나는 진짜 갑자기 문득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 아니 지지율이 잘 나오는데 왜 당직 개편을 하지? 원래 대개는 지지율이 안 나올 때 내지는 크게 사고를 쳤을 때 이럴 때 대대적인 쇄신한다고 인적 개편을 하는데 지지율이 오르고 있는데 인적 개편을 하는 건 난 듣도 보도
음. 네. 음.
그렇죠.
못했거든요.
음.
그러니까 결국에는 지금 이번에 인적 개편이라고 하는 것이 다른 목적이 하나도, 하나도 없다.
네.
결국 이재명 대표의 어떤 사법 리스크를 가리기 위한 비명계들 마음 달래기인데 제가 재밌게 보는 거는 이재명 대표 야 이번에 그 당직 개편 관련돼서 아마 어제, 어제 뉴스트라다무스에서 비판 많이 했을 거예요.
음.
사무총장 냅두고 무슨 당직 개편이냐.
네.
근데 생각보다 보세요. 비명계들이 저는 그렇게 반발 안 할 것 같아요.
음.
왜냐면 결국 이 당직 개편의 핵심 그 본체는 이재명이잖아요.
네.
이재명이 날아가지 않는 이상 부러진 데다 계속 파스 붙이는 거야.
음.
그거는 어찌 할 수가 없는데 요새 민주당에서 비명계 인사들 플러스 친명계 인사들 일부도 어, 이재명 대표가 끝까지 못 갈 거라는 걸 다 아는 것 같아요.
음.
결국에는 가장 핵심이 이재명 대표가 조만간에 물러간다라는 생각이 있으니까 앞에 몇 그 마음에 안 드는 인적 개편이 있다 하더라도 굳이 반발하지 않고 두는 것 같아.
아. 약간 어차피 이번 판까지 나가리야 뭐 이런 느낌이 있나?
어, 어, 그러니까 아야, 야 그냥
음.
<laughs>
그냥 둬. 어차피 이재명 좀 있으면 이재명이 날아가.
네.
그냥 뭐 좀 앞에 좀 바꾼다고 냅둬 그냥
야, 저 얘기 듣고
음.
이런 느낌이에요.
소름이 돋는 게 외부에 있는 우리 재섭이 형님도 그렇게 민주당의 상황을 정확하게 파악하고 있는데 왜 도대체 민주당 내부에 있는 이상한 사람들은 아직까지도 상황 파악을 못하는지 참 이해가 어렵네요.
네.
대표적으로 이제 우리 김의겸 선생님 같은 경우도 흑석 김의겸 선생님도 보니까 이번에 결국에 대변인직 내려놓지 않았습니까?
네.
끝까지 이제 뭐 자존심을 지키시더라고요. 자기가 내려놓는 척하는 것 같은데 누가 봐도 잘린 거긴 하지만 저는 좀 이해가 안 되는 게 마지막 가시면서도 무슨 뭐 이번에 세로라고 얼룩말이 무슨 뭐 출몰하지 않았습니까?
네. 세로가 되겠다고 하셨죠.
아, 나는 세로가 되겠다 하길래 이게 뭔 헛소린가 싶어가지고 가로는 어디다 뒀지 싶어서 찾아보니까 어 그러니까 그 가로 세로가 아니라 이제 얼룩말 세로더라고.
네. 가로까지 오면 이제 연구소 차려도 되죠. 네. 네. 네.
그래서 하시는 얘기가 무슨 뭐 끝까지 윤석열 정부에 대한 고삐를 놓치지 않고 뭐 열심히 뭐 비판하겠다라고 얘기하시는데 제가 보기엔 그냥 본인 스스로가 고삐 풀린 망아지 같이 지금 행동하고 계신다.
네.
그냥 그런 생각이 듭니다. 좀 분위기 파악 좀 하시고 재섭 형님 얘기를 좀 들으시고 좀 손절 좀 빨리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야. 네.